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비승무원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 지금 이제 학부모님을 비롯해서 학생들도 굉장히 이제 고민에 놓여 있는 아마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내가 지금 이제 뭐 추가 합격하는 상황 속에서 어디 학교로 가야 될까? 과연 이 학교로 가게 되는데 반수나 재수를 해야 되는 것일까? 그리고 내가 또 결국에는 이런 학과를 선택하게 되었는데 이곳에서 공부를 열심히 하면 과연 또 승무원이 될 수 있을까? 이런 여러 가지 고민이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솔직한 의견을 좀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대학이라는 것이 일단 무조건 선택을 하면 1년은 무조건 날려버리기 때문에요. 최소 새로운 대학을 가기 위해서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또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좀 속 시원하게 여러분들 고민 좀 해결할 수 있도록 한번 안내를 드려보겠습니다. 일단은 2년제 학교 중에서 막 고민하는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땐 인하공전, 연성대까지를 비롯하고 나머지 학교는 다 비슷하고 거의 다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 인공연성대도 마찬가지고요. 경쟁률이 더 월등히 높다라는 것이지 큰 차이는 저는 개인적으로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학교를 가더라도 본인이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떤 노력으로 어떤 결과를 만들어서 졸업 후에 본인이 어떤 모습인지가 중요하지 그 학교라는 그늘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확신을 담아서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어떤 학교에 가서 뭐 얼마나 열심히 공부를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의 실력이나 뭐 어떤 합격에 대한 결과치가 엄청나게 바뀌는 것은 없습니다. 결국에는 어딜 들어가도 당신 여러분들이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것은 그 명제는 변하지 않고요. 그건 어떤 대학교를 가더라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2년제 안에서 고민을 하신다면 저는 이러한 좀 주축을 두고 안에 학과 커리큘럼이나 프로그램에서 좀 강점이 되는 거, 원하는 거, 혹은 뭐 집이 가까운 거, 장학금과 관련된 여부, 뭐 이런 부분들과 조금은 견주어서 고민을 결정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2년제와 4년제를 고민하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 같은 항공과라는 기준으로는요, 2년제, 4년제 큰 차이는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4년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한서대를 제외하고는 막 엄청난 두각을 드러내는 학교가 잘 없어요. 사실 4년제도 거의 비슷비슷한데 제가 4년제 항공과를 가라고 했던 이유는요, 2년제 뭐 보다도 가게 된다면 딱 한 개예요. 4년 동안 제대로 배우라가 아니라요. 4년 동안 다양한 경험을 많이 하고 학교의 혜택도 많이 받고 가능하다면 복수 전공이나 또는 뭐 부전공, 전과를 통해서 다른 어떤 경쟁력 있는 전공 공부를 열심히 해라라는 뜻에서 4년제를 가라고 한 거고요.
인생은 굉장히 길기 때문에 2년제를 간 분들은 반드시 객실 승무원이 뭐 바로 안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감안해서 다른 학교로 편입을 할 수 있는 준비도 마음가짐도 갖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제 일반과 4년제 그리고 또 2년제 학교 중에서 고민을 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일반과가 갖는 강점 메리트는 크다 생각해요. 근데 그 학교의 어떤 네임밸류나 이런 부분들이 너무 좋지 않고 학교 위치도 너무 좋지 않다면 좀 충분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지만, 그게 아니라 그래도 어떤 2년제나 4년제를 객관적으로 학교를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 강점이 있고, 또 여러분들이 정말 뭐 뜬구름 잡는 전공이 아니라면요, 저는 일반과 4년제를 가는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 왜냐면 제2, 제3, plan B, plan C를 구축할 수 있으니까요. 근데 이제 항공과를 나오게 되면 plan B, C를 구축하려면 변화가 필요하고 새로운 도전이 필요하거든요. 뭐 학교를 바꾼다든지 편입을 한다든지 그런 게 필요하기 때문에 조금 더 돌아갈 수가 있다. 객관적으로 뭐 여러분들이 승무원이 다 되고 싶은 마음은 알지만 모두가 다 될 수는 없잖아요. 전국에서 딱 한 1%만 객실 승무원이 되고 있으니까요. 뭐 그 사람들이 엄청난 똑똑한 1%라서가 아니라 어쨌든 확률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재수 반수에 대한 이야기가 많은데, 재수 반수 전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미련이 남으니까요. 그런데 정말로 그 탑에 가는 학교가 아니라면 재수 반수로 해서 학교를 약간 name value를 바꿔가는 거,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저는 큰 의미가 없다 생각하고요. 중요한 건 절대 자퇴하지 마세요. 휴학하지 마세요. 학교 학업 병행을 열심히 하면서 꼭 좀 갈아타는 거를 준비해라. 우리 학생 중에서도 이제 4년제 그 부산에 있는 사립대학교에 그 학교를 다니고 있다가 이제 저와 함께 초초 스파르타를 해서 이번에 인하공업전문대학 반수에 최초합 성공했습니다. 수시 2차 준비를 했었던 친구인데, 그런 친구들이 굉장히 현명하죠. 물론 실패할 확률도 크겠지만 열심히 노력하면 그때 짧은 단기간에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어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휴학을 하거나, 솔직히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 의대 가는 것도 아니고요. 막 1년, 2년을 올인하는 것은 잘못된 행동이다, 바보 같은 짓이다 라고 생각을 솔직히 하거든요. 제가 뭐 감언이설로 여러분들을 속이고 수업 들으세요 이렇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나중에 준비를 해도 된다라는 것, 지금 현재 집중하고 또 학교 다니다 보면 여러분들의 생각이 어떻게 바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염두에 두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이 대부분의 지금 여러분들의 고민이죠. 그쵸?
사실 참 중요한 건 내가 소속돼 있는 곳에서 어떤 사람이 되느냐, 어떤 스펙을 갖느냐가 더 중요하고요. 사실 객실 승무원이라는 직업은 어떤 전공이 미치는 영향보다는 본인의 어떤 외국어 성적과 관련된 자격증, 그리고 본인의 모습, 어떤 사람인지, attitude, 그리고 면접 실력이 절대적으로 중요한 어떤 과정입니다. 그래서 내가 목표했던 대학에 좀 떨어졌다 하더라도 거기에서 과탑을 찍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저는 좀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일단 정시까지 가는 사람들은 반드시 정시에서는 합격할 확률이 월등히 높습니다. 월등히 월등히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시 준비는 좀 제대로 해볼 필요가 있다. 정시 지원이 가능한 사람들은요. 그래서 정말이 한 달 남짓한 시간 동안 올인을 하면 수시 1차, 2차와는 전혀 다른 결과물을 볼 수도 있다라는 것은 제가 테디쌤이 경험상으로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참 이제 이런 제가 이제 객실 승무원 채용에서 합격을 되게 많이 시키고 있거든요. 22년도만 해도 30명을 합격시켰어요. 현재까지. 참 다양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중요한 건 본인의 <clears throat> 차별화된 강점, 경쟁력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없고 스토리가 없고 너무 평범하고 플랫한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이 좀 정말 진심으로 승무원이 될 수 있는 그 방법들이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대학에 너무 연연하고 목매진 않았으면 좋겠고요. 물론 이제 저희 쪽에서는 인하공전 이제 그 합예비까지 해서 최종적으로 합격한 친구까지 하면 인하공전만 해도 12명을 합격시켰습니다. 인하공전만 12명. 사실 너무 개인적으로 기쁘고 행복한데 또 인하공전 합격한 게 다가 아니라 그게 시작이거든요. 거기서부터 또 경쟁이에요. 거기서 꼴등하고 뭐 이러면 적응 못하고 하면 의미 없습니다. 결국에는 내 인생을 이끄는 것은 내 마음과 내 태도. 학부모님들도 잘 아실 겁니다. 그쵸? 성인이 된 친구들은요, 이제 테디쌤의 유튜브 채널, 테디쌤의 인스타그램 항상 추가해 두시고 항상 어떤 부분에서 테디쌤이 이야기를 많이 하고 강조하는지를 자극을 받으면서 언젠가는 전국에서 가장 많이 합격을 시키는 승무원을 테디쌤의 수업으로 오길 바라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어쨌든 뭐 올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고요. 너무 걱정만 하기보다는 항상 내 선택이 최선이었음을, 그리고 그 선택, 최선의 선택을 최상의 결과물로 그 최선 안에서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